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 신약성경 삼백칠십 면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 페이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칠십 페이지입니다. 삼백칠십 페이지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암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기독교 사상가로 평가받고 있고 라브리 공동체를 설립하신 프란시스 에이 쉐이퍼 목사님이 쓴 True Spirituality, 진정한 영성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하며 진정한 영성이 어떤 것인가를 아는 것조차 전혀 불가능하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려고 노력함으로써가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임으로써 가능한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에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그리스도인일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닌데 그리스도인으로 살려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가 보려고 성경대로 살아보려고 애쓴다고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다는 말입니다.
마치 시편 일 편에 나오는 노래와 같은 것이죠. 시편 일 편 일 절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말씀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으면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이 말씀은 먼저 네가 복 있는 사람이 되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을 수 있고, 먼저 네가 복 있는 사람이 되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을 수도 있고, 먼저 네가 복 있는 사람이 되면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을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한번 살아보겠다고 노력하고 애쓴다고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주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그것이 먼저입니다. 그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지, 성공하려고, 잘 살려고, 출세하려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무슨 덕이나 쌓고 교양이나 쌓아보고 뭐 착하게 살아보려고 뭐 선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어보려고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뿐이에요. 따라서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나의 애씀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게 살아보겠다고 해서 살다 보면 결국 절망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물줄기가 위에서 아래로 흘려내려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시원하게 되어질 수 있는 삶이라는 걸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슬픔과 아픔과 어려움을 당하여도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십니까? 그러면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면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얼마든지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습니다. 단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내 의지, 내 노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믿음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사역이 필요합니다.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오 주님, 주여, 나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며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는 그리스도인이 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가고자 할 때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삶의 자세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자, 성도의 삶의 본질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먼저 사도 야고보는 오늘 성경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길은 결코 안이하고 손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길은 우리가 생각하고 바라는 그런 쉬운 길만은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나의 제자가 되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없애려고 예수를 믿는데 아니에요. 예수님은 너가 져야 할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우리의 필요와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 우리의 바람들을 얻고 이루려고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은 아니야. 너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왜요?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스도인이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죠. 그것은 이전의 나의 길과는 달라요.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은 때로는 자신을 부인해야 하고 자기를 포기해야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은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함께 가주시는 길이고 그 길은 예수님의 뜻을 따르는 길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드시 이기는 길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시고 우리와 함께 우리를 위해 사셨고 마침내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대신 짊어지시고 저 죄인의 참혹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털 깎는 자 앞에 말 없는 양처럼 아주 무능하게 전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인 것처럼 십자가에 그렇게 죽으셨어요. 세상이, 사망이, 사탄이 예수님을 이긴 것 같아요. 집어삼켜버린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마침내 예수님께서 사탄도 세상도 죄악과 사망도 다 이기셨습니다. 이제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죄사함이 주어지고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 죽음을 지나서 영원한 천국의 구원이 주어집니다. 이제 죄와 사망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해주십니다. 그 길의 끝은 언제나 해피엔드만이 있습니다. 이미 예수님으로 인해서 해피엔드를 정해놓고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 중에 힘들고 아프고 고통도 있겠지만 낙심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가는 그 길의 끝엔 언제나 생명과 영광이 있을 뿐입니다. 그 길이 비록 십자가의 길일지라도 그 끝은 반드시 영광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삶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무엇보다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목적을 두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우리는 모두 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말씀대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지음을 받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 그 목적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한 목적입니다. 따라서 질병과 어려움과 아픔과 힘든 일들이 우리 앞에 때때로 있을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고 믿음으로 삶을 살고자 한다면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목적 아래에서 주어지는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려워하지 마세요. 너무 겁내지 마세요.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더 더 주 앞에 나가 엎드려 기도할 것입니다. 더 부르짖어 기도하고 더 더 주의 뜻을 따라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여러분, 여기서 시험으로 번역된 말의 헬라어는 페이라스모스입니다. 이 페이라스모스라는 헬라어는 유혹이 아니에요. 이건 시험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도록, 타락하는 삶을 살도록 유혹하는 것이 아니고 더 강하고 순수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시험한다는 뜻이에요. Temptation이 아니고 테스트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신 하나님, 그것은 시험이었어요.
테스트였어요. 그래요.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앞에 놓인 삶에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세요. 그것은 그 문제들로 인하여 나로 하여금 절망하라고, 나보고 타락하라고, 나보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짓고 세상으로 가라고 주어지는 유혹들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더 강하고 온전하고 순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기 위한 시험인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자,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구원받은 주의 자녀라면 그 앞에 유혹은 없습니다. 오직 시험만이 있을 뿐입니다. 왜, 왜 하나님은 나를 버리십니까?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더 존귀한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하시기 위한 과정이요, 테스트요, 시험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마지막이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오히려 더 기뻐하라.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계획이 무엇일까? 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소망해 보는 거예요. 더 간절히 간구하며 믿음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로 불리우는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분이 계시죠. 그분은 어린 시절 가난한 집안에 열일곱 명의 자녀들 중에 열다섯 번째 아들로 태어났어요. 돈이 없어서 학교도 이 년밖에 못 다녔어요. 그리고 뭐 그 생애에는 실패가 많았어요. 좌절이 많았어요. 사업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또 중년의 나이부터는 통풍으로 인해서 심한 고통과 아픔 속에 살았어요. 그런데 그는 역사상 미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정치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위대한 정치인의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백 달러짜리 지폐에 벤자민 프랭클린의 얼굴 사진이 인쇄되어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가장 위대한 정치가 중 한 명으로 미국 독립에 기여했던 벤자민 프랭클린에게 어느 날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수많은 어려움과 장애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포기하지 않고 한 가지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습니까? 그 질문에 대하여 프랭클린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일하는 석공을 자세히 관찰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석공은 아마 똑같은 자리를 백 번 정도 두드릴 것입니다. 갈라질 징조가 보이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하지만 백한 번째 망, 백한 번째 망치로 내려치면 돌은 갑자기 두 조각으로 갈라지고 맙니다. 이처럼 돌을 두 조각으로 낼 수 있었던 것은 한 번의 두들김 때문이 아니라 바로 그 마지막 한 번이 있기 전까지 내리쳤던 백 번의 망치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사는 우리의 인생 앞에 놓여있는 여러 문제들, 그것들은 우리로 하여금 더 빛나는, 더 존귀한 그리스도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백 번의 망치질 중 하나입니다. 이제 백한 번째 망치질이 우리의 삶을 두드릴 때 우리의 눈물이 웃음이 되고 우리의 슬픔이 기쁨이 되고 우리의 넘어짐이 일어섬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 각자 각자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품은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그 모습을, 진면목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삶을 통해서 인내를 배워야 합니다. 오늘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암이라. 믿음으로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그에게 인내하는 힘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인내를 끝까지 가지고 갈 수 있을 때 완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삶을 이루게 된다고 오늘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이 인내로 번역된 말의 헬라어는 휘포모네입니다. 이 휘포모네라는 헬라어는 우리가 생각하듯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일들과 어려움들과 아픔을 참고 견디어내는 능력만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이 휘포모네라는 헬라어는 수동적으로 참아내는 능력을 넘어서서 부딪혀서 이겨내는 능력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 고대 시대, 그 옛날 대로마 제국 시대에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이 순교를 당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순교자는 화형을 당하기 위해서 이제 자신을 집어삼킬 화형대 앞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화형대에 가까워지니까 그 다른 화형대에서 불타오르는 화염이 가까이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화염을 보면서 미소를 짓더라는 거예요. 그를 화형대 앞으로 끌고 가던 로마 군인이 도대체 당신은 무엇을 보고 지금 웃고 있느냐 물었더니 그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저 화염 속에서 빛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기뻐합니다. 이제 곧 자신을 집어삼킬 불길이 그 뜨거운 화염 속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기에 그냥 참고 이를 꾹 깨물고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서 기뻐하는 거예요. 단순히 내 앞에 있어지는 여러 가지 괴로움들을 견디는 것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인내로 번역된 휘포모네의 의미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시험들을 기도하고 오직 믿음 안에서 마주하며 헤쳐간다면 우리는 더 더 많은 인내, 휘포모네를 얻게 될 것이고, 그렇게 순간순간을 승리하며 저 최종 승리를 향해 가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지혜를 모아놓은 탈무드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눈을 만드실 때 까만 부분과 바깥면의 하얀 부분으로 만드셨다. 그런데 우리가 물체를 바라보는 것은 흰 자위를 통해 보는 것이 아니라 가운데 있는 검은 자위, 곧 눈동자를 통해 보는 것이다. 왜 하나님께서는 검은 자위를 통해서 사물을 바라보며 식별하도록 만드셨을까? 탈무드에서 그 이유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의 인생이 아무리 어둡다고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오히려 그 어두움을 통해서 밝은 미래를 볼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캄캄할지라도 너무 고개 숙이지 마세요. 힘들지라도 너무 아파하지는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까지도 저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주시면서까지 살려주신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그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면 낙심하지 말고 어두움 속에서 더 기도하고 더 주께 가까이 나아가 보세요. 더 믿음으로 살아보세요. 그리할 때 그 어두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밝은 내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게 될 것입니다.
휘포몬의 고난과 어두움 속에서 주의 영광을 바라보고 마침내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의 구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고 사모하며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그에게 휘포몬에 견디고 참아내고 더 나아가서 기쁨으로 이기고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주님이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마침내 승리할 것입니다. 그의 삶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하는 귀한 딸, 귀한 아들, 주님이 선택하시고 구원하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인생 속에 힘든 일도 있고 어려움과 아픔과 슬픔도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통해 귀하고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고 계심을 믿고 인내할 수 있는, 견디어낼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이길 수 있게 하셔서 더 존귀하고 빛나는 주의 자녀의 복된 삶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주를 붙잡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주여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